우리 42주년 생일을 맞이하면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가 생각해 봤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집트를 떠나오는 시간을 합치면 이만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단을 건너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땅, 축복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살아왔던 시간들하고 이제 가나안 땅에서 살아갔던 시간들의 차이가 무엇인가를 보면요, 광야에서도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나오는데 삶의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와서도 여전히 동일한 어려움들이 있었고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에서 전쟁이 계속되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의 역사가 끝날 때까지 전쟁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 속에 문제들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축복의 땅, 언약의 땅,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약속의 땅에서는 그들이 전쟁에 승리하는 것만큼 그들과 그들의 후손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광야에서는 훈련받는 시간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기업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네 발이 닿는 데까지 너와 네 후손의 땅이 될 것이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그 새로운 약속의 시대를 이끌어 갈 여러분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그 모습을 오늘 신약 시대로 다시 돌이켜 본다면요, 그 시대는 사도행전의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사역하시던 그 <clears throat> 복음 시대를 끝내고 이제 제자들이 역사의 중심에 서서 그 사역을 이끌어가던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21장이 끝나고 나면요, 바로 사도행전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어떻게 사도행전의 역사를 시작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40년 그리고 애굽을 떠나오는 시간을 합쳐서 42년이 지난 뒤 약속의 땅에서 어떻게 그 약속의 땅들을 정복해 가면서 살아갈 것인가 라는 교훈들을 오늘 이 본문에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요한복음 20장 제일 마지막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내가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오늘 요한복음 20장 마지막 구절을 보면요, 요한복음이 끝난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 구절입니다. 그런데 21장을 부록처럼 더 붙여두고 있습니다. 이게 부록이겠습니까? 아니면 뭔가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더하여 둔 것인가? 예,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 사람들은 그들의 문학에 의하면 제일 중요한 것을 제일 뒤에 놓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책이 무엇냐 하면 두 번도 생각하지 않고 요한계시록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많은 어려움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마침내 우리 주님이 승리하실 것이다. 그러면 오늘 우리 앞에 있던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넉넉히 뚫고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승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려운 시대를 지나가는 초대교회 또 어려운 시대를 지나가는 우리에게 그 계시록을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회에서 기회가 되면 계시록을 강해하고 있습니다. 구절 구절마다 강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복음서의 결론처럼 하나님께서 여기에 이 요한복음 21장을 두고 계신다는 것들을 우리는 염두에 둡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이야기합니다. 이제 내가 새 계명을 준다는 겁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고 새로운 계명을 주실 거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 것이다 라는 새 계명을 주시면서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에게 너는 내가 가는 곳에 따라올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내가 감옥에도 죽는데도 따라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감옥이고 죽는 데는 떠나서 오늘 밤이 지나가기 전에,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따라오라. 오늘 이 짧은 본문에 너는 나를 따라오라, 따라오라는 말을 세 번씩 반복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되면 이제 주님을 따라가고 정말 사도행전의 역사를 시작하고 또 정말 구약의 개념으로 본다면 약속의 땅에서의 기업을 얻는 전쟁들을, 삶들을 새롭게 교회가 시작할 수 있는가, 오늘 이 본문에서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일 먼저 조반 먹은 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게 잘 먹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 아름다운 교회는 이런 구호를 갖고 있습니다. 목구멍이 열려야 귓구멍이 열린다. 예. 그래서 잘 먹어야 그 다음에 정말 마음의 문이 열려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 음식을 하는 데는요, 많은 수고가 담겨 있습니다. 시간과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그 조반을 먹은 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 조반을 먹는 베드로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주님께 큰 소리 쳤습니다. 죽는데도 가고 감옥까지는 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막상 주님이 정말 잡혀서 빌라도의 법정에 서고 이렇게 되었을 때 베드로는 세 번 부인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또 쫓아가다가 보니까요, 베드로 기대가 안 맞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이제는 로마를 뒤집어 엎고 정말 이스라엘을 영광스러운 나라로 회복시켜 주셔야 되는데 전혀 그렇게 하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또 실망했습니다. 이제 그물을 들고 옛날에 고기 잡던 그 옛날로 돌아갔습니다. 옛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혼자만 돌아갔으면 괜찮은데요, 예수님이 키워놓은 제자 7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고기를 잡았습니다. 밤새도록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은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오셔서 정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오른편에 던지니까 큰 물고기 153마리가 잡힙니다. 그때 요한이 주시라 하니까 베드로가 그냥 겉옷을 벗어 집어들고 입고 물로 뛰어들어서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을 만나니까 주님이 조반을 차려놨습니다. 그것도요, 뭡니까? 숯불로. 숯불 위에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숯불을 보면요, 무슨 생각이 나겠습니까? 아주 진절머리가 납니다. 왜요? 그 숯불 앞에서 예수님을 3번 부인했기 때문에요. 그것도요, 맹세하여 부인하고 저주하여 부인했다는 겁니다. 현장 점검입니다. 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던 현장을 똑같이 만들어 놓고 거기서 예수님이 똑같이 취조를 하시는 겁니다. 예, 네가 뭐라고 이야기했니? 다른 사람들은 다 주를 부인하더라도 나만은 부인하지 않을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느냐는 겁니다. 네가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요 질문을 받을 때 도저히 도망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때의 그 악몽이 반드시 다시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숯불도 그렇고요. 그때 베드로는요, 그 음식을 어떤 마음으로 먹겠습니까? 예, 빚진 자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 같은 인생에게, 예수님이 너는 나를 따라올 수 없다 그럴 때 베드로가 두 주먹을 쥐고 감옥까지 죽는 데까지 가겠다라고 이야기할 때 바로 그 앞에 사건이 뭐냐면 요한복음 13장 2절에는 마귀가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13장 28절에는 내가 이 떡을 찍어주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 떡을 받아먹고 사단이 그 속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태어나지 않는 게 더 좋을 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을 겁니다. 왜냐하면요, 이 유다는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당대의 모든 언어를 다 구사할 수 있었습니다. 계산도 빨랐습니다. 그래서 회계도 보고 재정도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쟤는 안 태어나면 좋겠다라고 하니까요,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잘난 척하는 저 인간 꼴보기 싫은데 정말 주님이 그렇게 해주니까 속이 시원한 겁니다. 근데 웬걸요? 빌라도 법정에 서 보니까요, 자기가 부인하고 맹세하여 부인하고 저주하고 부인할 때에 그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가롯 유다는 은 20냥을, 은 30냥을 집어던지고 목숨을 담보하고 이 사람은 무죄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나쁜 놈입니까? 둘 다 나쁜 놈입니다. 근데 누가 더 나쁜 놈이냐? 베드로가 더 나쁜 놈이라는 겁니다. 가롯 유다를 데리고 가지 않는 자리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데리고 얼마나 많이 가셨냐는 겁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릴 때도 그랬고요. 변화산상에도 그렇고 수없이 수없이 많은 사랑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서 볼 때에 가롯 유다만도 못한 인간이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걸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나를 위해서 주님이 조반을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어떤 기분으로 그 조반을 먹겠습니까? 예, 눈물 어린 조반을 먹는 겁니다. 나같이 형편없는 인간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주님이라는 겁니다. 그 조반을 먹으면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잘난 사람이 주님을 따라가는 것 아닙니다. 빚진 사람입니다. 주님이 물으십니다. 다른 사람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예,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이게 얼마나 뻔뻔한 노릇입니까? 그죠? 아, 빈대도 낯짝이 있지. 그렇게 해놓고 주님이 널 날 사랑하냐? 그 사랑하는 꼬라지가 그거냐는 겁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거라고 한다며요. 근데요, 그 어려움을 참지 못해서 난 예수님 모른다고 맹세하고 저주하며 부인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근데 다시 물으십니다. 네가 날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 베드로의 뻔뻔스러움을 배워야 되는 겁니다. 예, 뻔뻔스러움을 배워야 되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건 그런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얼마나 자랑스러운 사람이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42년 이 교회가 걸어온 걸음이 정말 자랑할 만한 걸음이냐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수없이 주님을 부인하고 수없이 돌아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고 오신 것이라는 겁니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그가 두 주먹을 굳게 쥐고 정말 굳은 결단으로 예수님을 쫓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밀까불듯이 너를 청구하였으나 내가 네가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의 하나님을 향한 그의 사랑과 그의 의지가 아니라 주님이 붙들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떤 형편과 어떤 처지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일어서서 주님께 돌아갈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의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죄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시면 주님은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받으실 것이라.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죄를 가지고 있었고 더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면 내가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될 것이라. 주님이 물으십니다. 네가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가운데서 정말 이 교회를 섬기는, 아니 이 LA에 있는 어떤 교회보다도 이 교회가 주님을 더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근거가 뭐겠습니까? 주님이 그때 설명하십니다. 500데나리온 빚진 자와 50데나리온 빚진 자를 다 탕감해줬다. 누가 나를 더 사랑하겠느냐? 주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을 위하여 멋진 일과 정말 정말 의로운 일들을 많이 한 사람들이 아니라 더 많은 허물과 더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고 고백할 때에 그들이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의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구약에서 의라는 것은 법을 지키면 의고 법을 어기면 죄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보혈로 그 모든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내 허물을 덮고 내 죄를 덮으셨다는 것들을 믿고 어떤 허물과 죄를 가지고도 주님께 나아가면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 믿음은 바로 우리에게 뻔뻔함이라는 겁니다. 내가 내 허물과 수많은 죄를 보면서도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덮으실 것입니다. 주님이 새 힘을 주실 겁니다. 새롭다고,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사도행전의 역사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롯 유다와 베드로가 훨씬 더 나쁜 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정말 주님의 귀한 제자가 되고 사도가 된 것은요, 이 뻔뻔스러움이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허물을 가지고 주님을 저주하며 부인했던 그 허물을 갖고도 나는 주님께 달려간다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키워가는데요, 정말 자녀가 잘못한 후에 내가 가문의 영광을 더럽혔다고 할복하면 여러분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전혀 안 기뻐할 겁니다. 그게 가롯 유다의 길이었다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이 얼굴을 하고 이 낯짝을 하고 주님 앞에 달려갈 수 있겠냐는 겁니다. 스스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진 겁니다. 근데 베드로는 아니었습니다. 주님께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구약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잠언서가 이야기합니다. 나의 의인은 7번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난다는 겁니다. 나의 의인은 넘어지지 않는 자가 의인이 아니라 아무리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간다는 겁니다. 42년의 역사가 자랑스럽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픔일 수도 있습니다. 눈물일 수도 있습니다. 실수와 죄악으로 가득한 내 평생 살아온 길, 정말 의롭게 산다고 발버둥 쳐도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면 걸음마다 자욱마다 다 죄뿐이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에 서서 주님께 달려갈 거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에게 사도행전의 역사가 시작될 겁니다. 왜요? 빚진 자의 마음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들이 용서받은 그 감격을 가지고 가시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예, 베드로가 다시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은요, 주님이 물으십니다. 네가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두 번째 묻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떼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그럼 세 번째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했더니만요, 이번에는 베드로가 근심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속에 그 근심이 있어야 사도행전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왜 근심했겠습니까? 그 다음에 베드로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앞에 두 번의 질문하고 달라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예라는 대답을 못하는 겁니다. Yes, no의 대답을 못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했느냐라고 물을 때에 베드로는요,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그렇지만요, 묻는 예수님과 대답하는 베드로 사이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이 물으실 때는 아가파오라는 아가페의 사랑으로 물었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한 것은 필레오의 사랑으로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서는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라는 비교급을 뺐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예수님이 물은 것은 아가파오로 물었습니다. 베드로의 대답은 필레오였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필레오였습니다. 베드로가 근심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요, 하느님이 정말 예수님이 물으실 때에 헌신적인 것으로 모든 것들을 희생하는 그 사랑의 수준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느냐는 겁니다. 예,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좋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친구를 좋아하듯이 그렇게 좋아하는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두 번의 질문 뒤에 네가 좋아하는 게 맞느냐라고 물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 없었습니다. 그전에는요, 자신만만했습니다. 자신만만했습니다. 주님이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할 거라 그래도요, 아닙니다 주님요, 내가 죽는데도 따라갈 거고 감옥까지 갈 겁니다. 이제는요, 주님이 아니라면 아닌 겁니다. 여러분, 42년의 경험이 우리에게 자신감으로 다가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교만은 반드시 패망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똑같이 이스라엘을 40년간 통치한 왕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입니다. 그리고 다윗 왕입니다. 이 두 왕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울 왕을 처음으로 왕으로 세울 때요, 사울은 나는 이스라엘을 다스릴 지도자가 될 수 없다고 정말 곡식을 넘어두는 두지 속에 숨어서 나오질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런 게 어떻게 우리 왕이 될 수 있느냐 하고 손가락질 하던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근데요, 사울의 왕정이 확립돼 가기 시작했습니다. 전쟁과 전쟁에서 승리를 일구어 왔습니다. 많은 노획물을 끌고 왔습니다. 백성들이 과연 하나님이 세운 왕이라고 칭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그에게 자신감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패망의 원인이 되었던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양치던 목동에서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 다윗은 언제나 고백하는 것이 정말 양치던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나를 만드신 하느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비록 물맷돌로 골리앗을 쳐 죽일 만한 믿음의 삶이 있었을지 몰라도 다윗에게는요, 그의 가장 충실한 부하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였던 뼈아픈 죄악이 그에게 있는 겁니다. 잊을 수 없고 지울 수 없는 죄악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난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겁니다. 골리앗을 쳐 죽일 것 같은 믿음의 삶이 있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죄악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임을 아는 겁니다.
그 근심하는 모습이 없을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열어가기 어렵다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물 위를 걸어가던 베드로도요, 한 걸음 걸음 옮길 때마다 인생이 물 위를 걷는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라는 겁니다. 그렇지만요, 한순간 주님이 붙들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죄악의 바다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호흡을 걷어가시면 한줌 흙으로 돌아갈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 연약함을 알기에 우리는 사도행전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어떤 죄악의 문제에, 어떤 이성의 문제에, 어떤 물질의 문제에 정말 절대로 넘어가지 않을 굳건한 믿음을 지어야 되겠다. 아닙니다. 그 믿음을 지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실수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넘어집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넘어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한눈 팔 수밖에 없고 세상을 향하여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그 연약함을 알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주님이 권능의 장중에 잡으시고 그 마지막 인생까지 이 베드로처럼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죽는 자리에까지 주님이 이끌어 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보십시오. 옛날 같으면 다른 사람들은 다 주님을 부인하더라도 나만은 따라갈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Do you love me? 그랬을 때 Yes, I love you가 아니라는 겁니다. You know that I love you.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내 인생의 주관자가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 인생의 주어가 내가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어가 되셨다는 겁니다. 그때부터 그는요, 사도행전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베드로가 넘어야 되는 게요, 쟤는 어떻게 될 겁니까? 저 요한은 어떻게 될 겁니까? 야, 내가 올 때까지 걔 살려둔다고 해도 그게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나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쟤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살려두신단다. 내가 살려두겠다는 말이 아니라 그렇게 해도 그게 너하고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럼 목사의 가장 큰 영적인 위기가 뭡니까? 이웃교회가 부흥할 때라는 겁니다. 네. 가인이 넘어진 게 언제 넘어졌습니까? 거기에서 넘어졌습니다.
정말 가까운 사이에서 야곱의 12 아들들 중에 요셉을 팔았던 10 아들이 어디에서 넘어졌습니까? 거기에서 넘어졌습니다. 우리는 옆을 바라보는 한에 있어서 비교를 하는 순간에 우리는 더 이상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라갈 때에 우리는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고 정말 주님이 예비하시는 그 십자가 끝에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42년 힘겹게 걸어오셨습니다. 이민 생활에서의 그 42년은 쉽고 만만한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성도 있습니다. 그런 죄인들이 모여 사는 공동체가 쉬운 공동체 아닙니다. 갈등도 있습니다. 아픔도 있습니다. 나눠짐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잡고 오셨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허물 많고 정말 부족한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그리고 풍성한 잔치를 예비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여전히 부족하지만 내가 주님께 달려가면 주님이 날 받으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새 힘을 주시고 새롭게 일으키실 것이라는 겁니다. 저는 목사로서 넘어질 때도 많습니다. 저희 아내가 가끔 이야기합니다. 그러고도 목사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제가 대답합니다. 네 눈에는 목사로 보일지 모르지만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목사는커녕 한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걸음을 옮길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 연약함을 인정할 때 하나님이 강한 팔로 붙드실 것입니다. 이 42년에 또 많은 재정이, 많은 인원이 자신감으로 가는 것 아닙니다. 2만 명이 넘던 중국교회도 바람 한번 부니까 20명 안 남았습니다. 호흡이 코에 있는 인생은 수로 헤아릴 가치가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아니라면 아니라는 겁니다. 근심하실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고 걸어갈 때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도행전의 역사가 펼쳐질 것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기업을 얻는 전쟁에 승리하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허물 많은 인생입니다. 하나님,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면 걸음마다 자옥마다 다 죄뿐입니다. 그렇지만 하느님이 은혜로 붙들어 오셨습니다. 그물을 들고 세상으로 간 베드로를 위하여 조반을 차려주셨던 주님이 오늘도 풍성한 은혜를 베푸셔서 원수 앞에서 상으로 베푸시는 그 하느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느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의 보혈로 덮으시고 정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네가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시며 새 사람이 되었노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의 강한 팔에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승리들이, 하나님이 주신 승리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의 자랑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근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랑하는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사도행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약속의 땅이 정복되어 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축복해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